여보 나 왔어.
어? 며느리 왔니? 몸이 안 좋아서 우리 아들이 병원 데려간다 해서 왔단다.
그이는 어딨어요?
회사 일이 있다면서 방금 나갔단다.
됐고요. 어서 짐 싸세요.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세요.
며느라가 나 몸이 너무 안 좋단다. 아직 진료도 못 받았어. 내가 어디로 가니?
그건 내 알 바 아니고요. 아버님 때문에 남편하고 몇 번이나 싸운지 아세요? 시골에서 조용히 지내면 되지? 왜 자꾸 도시로 기어오시는 건데요?
나 이번엔 진짜 크게 아파서 아들 아니었음 나도 안 왔다.
아프면 아픈 거지. 나이도 그렇게 많은데 병원 온다고 달라질 게 뭐가 있어요? 제발 나가세요.
난 아들 올 때까지 기다릴 거다.
이 늙은이가 내 말을 안 들어? 어디 끝까지 버텨봐.
여보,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제야 오셨네? 왜? 당신 아빠 좀 혼내면 안 돼?
네가 뭔데 아버지를 때려?
늙은이를 집에 데려오는 거 내가 허락했어.
아버지 아프잖아. 아들이 병원 모시고 오는 게 당연하지. 뭐가 문제야?
당신 아빠가 몇 살인데? 도시에 와서 병원 가면 돈만 버리는 거지.
평소엔 네 말 다 맞춰줬는데 이건 안 되겠다. 내 말 들어.
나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. 당신 아빠처럼 아파서 떨고 있는 걸 보면 흉측하고 토할 것 같단 말이야. 언제 죽어도 이상할 게 없는데 굳이 데려와서 문제를 만들어.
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니?
나한테 손을 대 감히.
그래 때렸다. 네가 우리 아빠를 그렇게 모욕했으니까 아버지가 그동안 어떤 마음으로 지낸 줄 알아? 네가 싫어할까 봐 몇 년 동안 시골에서 나오지도 않았어. 명절마다 나 혼자 내려갔지. 너는 단 한 번이라도 갔어? 내가 미쳤지. 어떻게 너 같은 독한 여자랑 결혼했을까?
그래, 나도 못 참아. 우리 이혼해.
그래 이혼해. 너 같은 여자 필요 없어.
잘 생각해. 당신 옆에서 평생 있어줄 사람은 나야. 당신 아빠가 아니고.
그래서 뭐? 오늘 100번을 다시 선택하라고 해도 난 무조건 우리 아버지야. 우리 집에서 당장 꺼줘.
가족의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